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3일 토요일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새벽 1시 50분부터 서울에도 호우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네, 지금 상황이 어떤지 여의도 한강 둔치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준범 기자.
네, 밤부터 시작된 강한 빗줄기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에는 180mm의 비가 내렸습니다. 시간당 30mm가 넘는 강한 비로 현재 서울과 인천, 경기도 일대에 호우경보가 발효되어 있습니다. 팔당댐에서 초당 5,800톤을 방류하면서 한강 수위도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요. 잠수교 수위가 5.5m에 이르면서 조금 전 5시 반부터 보행자 통행이 제한됐습니다. 또 증산교 하부도로와 양재천 하부도로의 차량 통행과 보행이 금지됐고 청계천도 어젯밤 8시부터 전 구간이 통제된 상태입니다. 이번 비는 오늘 오후쯤 잠시 소강 상태에 들어갔다가 내일까지 서울 지역에 최대 150mm가 더 내릴 것이라고 기상청은 내다봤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한강 둔치에서 MBC 뉴스 이준범입니다.